안녕하세요. 홍김시대입니다. 오늘은 계곡에 살림망을 담궈보러 나왔는데요. 적당한 곳을 찾아다니다 보니 점점 풀이 도로까지 침범한 길이 나오다가 이제 아예 비포장도로가 나왔습니다. 이 길을 따라 쭉 가다가 적당한 곳이 나오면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길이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 드는 느낌일까요?
이제 길이 없는 거 아니야?
아우, 있어. 한참 가야 아직도 들어가려고 뭐 한참 들어가야 돼.
아이고, 물이 이렇게 좋네. 깨끗하네. 와.
갑자기 낚시하자고 급 변경을 해서 지금 낚싯대 할 만한 것을 물색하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
두릅이, 두릅이 되게 연하다 근데?
오, 두릅나무다 이거. 그늘에서 살아서 그런가 봐. 아니, 이미 커 쇠할 대로 쇠.
드디어 마음에 드는 낚싯대를 발견했나 봅니다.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어디 이거 가시나무 아니야?
어, 이거 낚싯대 딱 좋은데 이거? 오, 좋은데? 그지? 너무 좋은가?
아, 이 정도 딱.
빨리 받아.
왜 죽은 나무 아니야 근데? 개구리가 많이 숨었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해봐.
근데 한번 시방 해볼게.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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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다.
내 것도 이거 너무 긴가?
아이, 고기들이 다 저쪽에 있냐.
저쪽으로 넘어가.
야, 너 저쪽에서 일로 몰아. 너 저쪽에서 고기를 일로 몰아봐줘.
내가 모르라고?
돌을 던지든가, 이쪽으로.
여보!
어?
이쪽으로 가. 여기 큰거 많다.
아우, 진짜. 많다고 물어주는 것도 아닌데. 어? 아, 나 짜증나.
왜? 못 잡았어?
야, 너 빠져갖고 여기서 떡밥 좀 꺼내, 못 꺼내냐, 이거.
나 바지가 길잖아, 여보.
아니, 근데 어떻게, 오, 잡았다. 오, 잡았다, 씨. 아니, 이게 빠지냐, 근다고 또. 아, 나 진짜.
뭐 보이질 않는데?
뭐라고? 고기가 많다고?
아니, 이쑤시개만 해.
돌부처인가요?
멀리 던져야겠어, 아무래도. 으차.
붉은 애들 들어가면.
아우, 물 진짜 깨끗하다.
조용히 하라니까, 이씨, 바로 떠들어져. <laughs>
네 목소리가 더 크다, 이 자식아. 아니, 왜 또 내 옆에 와서 해?
아니, 여기가 큰 게 있다고 내가 알려줬어.
야, 우리가 없애야 할란가 봐. 이렇게 던져놓고 그냥 그늘에서 놀다 와야 했나?
그냥 빠져버리지 않을까?
아니야, 이거 바늘이 작아갖고 한번 걸리면은 그게 물고 있긴 해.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아직 한 마리도 못 건졌어요.
물고기는 있는데.
족대질을 해야겠다, 족대질을 그냥.
숨죽이며 물고기가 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얘네들은 전혀 물지를 않네. 자, 여기 많은데? 여기 와서 올까? 이 돌틈 사이에 많이 있네. 야, 바늘이 좀 여러 개 담고 있어야 그런 건데, 너는 뭐 바늘 담고 있냐, 지금? 어? 저 뭐지? 좀 이상한 물고기도 있는데, 저게 꺽지인가? 방금 이상한 물고기 하나 봤는데. 돌틈에 들어갔어, 지금. 저거, 아, 기절시키는 방법을 한번 잡아볼게, 지금. 저거, 지금 있으니까. 오한마로 쳐갖고 잡는 것처럼. 어이, 저, 씨발.
왜 그러냐?
저 돌 떠들려면 저기 나올 것 같은데, 고기가. 내가 고기 붕붕 뜨는 거 봐봐라, 위로. 이거 내가 아까. <clears throat> 뜨는 거 없냐?
오! 떴다, 떴다, 떴다.
어디가?
거기 자기 앞에, 자기 앞에.
어, 봐봐, 꺽지.
기절, 기절, 기절.
어.
좋은 거야?
아니, 기절됐다니까, 지금 뭐, 아, 깨어나려고 그러는데, 지금. 봐봐, 내가 그런 방법으로 잡으면 된다고, 기절한다니까.
몸에 맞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야. 어딨냐?
어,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자, 잡아봐.
내가?
어, 잡아봐. 꺽지. 이거 토종 물고기야.
뭐, 꺽지요?
어?
꺽지요?
어, 꺽지 잡았다니까? 야, 이런데 쏘가리도 있겠다. 꺽지가 설마.
아, 너무 뜨거워서 없나?
아니, 뜨거운 건 아니야. 야, 원래 물이 이렇게 차가운데 뭐 얘네들 뜨겁다고 뭐.
아니, 햇빛이 뜨거운 게. 어디로 갔어? 꺽지.
그냥 큰 물에다 풀어줘. 그냥 가라고.
깡승.
이게, 이쪽 물고기들이 다 씨알이 작네.
여기는 살림망을 놔야겠다. 낚시도 안 되겠어. 아니면은 족대질러든가, 여기는.
물고기가 위로 튀네, 튀어, 씨. 가자, 그냥 그만.
포기.
뭘 안 되겠구만, 씨.
결국 꺽지 얼굴 한번 보고 그냥 돌아갑니다. 오늘 영상은 허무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